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공입니다. 오늘 영상은 최근 들어가지고 정책들이 너무 수시로 바뀌고 있는 것 같아서 이거와 관련돼서 몇 가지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먼저 제 구독자가 어느새 세 자릿수가 되었는데요. 구독해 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통해서 많은 영상 업로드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정책과 관련돼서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 여러 가지 소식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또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면, 원래 더블 민트 이벤트가 어제 오월 이일이죠. 오월 이일 열한 시에 이제 종료되기로 했었는데 열한 시 삼십 분에 이제 사십팔 시간 연장이 되면서 사 일 오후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연장이 돼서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소식으로는 이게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기존에 바이낸스에도 그렇고 뭐 다른 좀 글로벌한 유명한 거래소에 지에스티 선물이 하나도 상장되어 있었던 거래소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최초로, 어, 에프티엑스에서 이일날 오후 열한 시 한국 시간으로 지에스티 선물 거래가 이제 상장이 되었습니다. 근데 기존에 이제 선물 거래를 안 하셨던 분들은 이게 왜 좋을까? 이게 뭐 어떤 의미가 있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뭐 물론 저도 선물 거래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어, 간혹 가다가 이제 헤징의 수단으로 활용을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번 영상에서는 그 헤징과 관련돼서 뭐 본격적으로 내용을 설명드리기보다 사-, 아주 잠깐 얘기를 사-, 살짝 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지에스티를 뭐 백 개 정도 채굴을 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오늘도 백 개고 내일도 백 개고 삼 일째 되는 날도 이제 백 개가 되겠죠. 그래서 총 삼백 개의 지에스티를 채굴을 할 수가 있는데, 지에스티 가격이 계속 우상향하게 되면 뭐 굳이 선물 거래를 해야 되냐 할 필요성도 있기는 하지만, 뭐 코인의 가격이라는 게 뭐 상승할 때도 있고 하락할 때도 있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확정적인 수익을 짓기 원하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리스크가 많이 노출되는 거를 별로 선호하지 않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이 선물 거래를 활용하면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냐, 오늘 백 개, 내일 백 개, 그리고 삼 일째 되는 날 백 개 모두 합쳐서 삼백 개를 현재 시세인 예를 들어서 육 달러에 전부 다 매도를 하고 싶다 라고 가정을 하면, 오늘 거는 오늘 채굴하자마자 육 달러에 매도를 하면 되겠지만 나머지 이 두 개는 아직 채굴이 안 된 거기 때문에 미리 매도를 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육 달러보다 가격이 더 상승하게 되면 뭐 나한테는 수익이 되겠지만 반대로 하락을 하게 되면 내가 육 달러에 팔 수 있었던 걸 오 달러에 팔아야 되니까 결국에는 일 달러의 손해가 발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선물 거래로 활용을 하게 되면 미리 이백 개만큼 숏을 쳐가지고 하락에 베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똑같은 비율을 가지고 똑같은 금액대를 가지고 숏을 치게 되면 나는 이때, 어, 이백 개를 매도할 시점에 지에스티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되면 여기서는 수익이 날, 날 거고 여기서는 손실이 나고, 그럼 이제 두 개가 상쇄가 되는 거죠. 반대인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상승이 되고 만약에 육 달러보다 가격이 높다 그러면 여기서는 수익이 발생할 거고 여기서는 숏을 쳤기 때문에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역시나 이것도 서로 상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잠깐 말씀을 드리고요. 자세한 거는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이제 다른 영상을 통해 가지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어, 최근 들어서 이제 민트 정책들이 좀 급변하게 변하고 있는데, 뭐 하시는 분들 다수가 아시겠지만 원래 최초에 민트를 할 때는 지에스티만 사용을 했었죠. 그러다가 지엠티의 활용처를 늘리기 위해서 민트를 할 때 지엠티를 추가를 했고요. 그래서 원래는 지에스티만 사용했던 거를 지에스티와 지엠티로 민트가 정책이 변경이 되면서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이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이 정책 변경으로 인해서 지엠티 가격이 all-time high 신고가를, 어, 여기 H거든요. 오타입니다. 신고가를 이제 달성했다. 뭐 요런 과거에 일이 있었고요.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더블 민트 이벤트가 진행이 되었을 때 원래는 지에스티가 활용이 됐던 게 전부 다 지엠티로 변경이 되면서 여기서 가장 많이 이제 투자자분들의 약간 볼멘 소리를 조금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급작스러운 정책 변경으로 인해서 지에스티 가격이 다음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책 변경으로 인해서 이때 엄청난 하락을 맞았었던 거죠. 이때까지 거의 한 칠 불에 위치를 했던 게 사 불 초반대까지 왔으니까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갑작스럽게 이제 빠진 셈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책 변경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앞으로 투자자들이 이 코인의 방향성을 뭔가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팀의 정책 결정으로 인해서 나의 수익 혹은 나의 손실이 엄청나게 커지거나 뭐 이런 경우가 충분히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가 또 한 번 바꿨던 게 지엠티를 단일로 사용을 했었는데 다시 한번 또 지에스티와 지엠티를 사용을 하겠다라고 정책을 바꾸면서 이제 사 불 정도에 해당했던 지에스티 가격이 다시 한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한 육 불까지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원래 자리를 좀 찾아왔다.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거는 그러면 이렇게 수시로 바뀌는 정책들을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라고 한번쯤은 생각을 스스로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미 하셨던 분들도 충분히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순, 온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참조용으로만 활용을 해주시기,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재공이는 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또 뭔가 없을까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하시면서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동안의 정책들을 보게 되면 뭐 지에스티, 지엠티 뿐만 아니라 어떤 팀에서 정책을 내놓, 내놨을 때 이런 것들이 개인의 입장에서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예측을 해가면서 어느 쪽에다가 베팅을 하는 거는 굉장히 리스크를 키우는 것밖에 되지는 않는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정책들이 사전에 공지를 내는 경우가 있지만, 그리고 그 지에스티와 지엠티의 가격이 약간 민감하게 작용하는 부분들은 전부 다 긴급으로 공지를 내서 어떤 급변한 이제 가격 상승과 하락을 이어가고 있다. 요렇게 저는 그동안 지켜보았고요. 그래서 현재 저는 어떻게 하고 있냐? 앞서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니라 제가 현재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뭐 이 방법을 써보시는 것도 좋고, 쓰시면서 어, 나는 이 방법보다는 이 방법이 더 좋은데 그래서 이걸 한번 해볼까? 이렇게 본인 스스로가 뭔가 생각을 하고 정책, 그 정책이라기보다는 어떤 본인의 수익을 더 키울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당일에 지에스티를 채굴한 것들이 있으면 먼저 이제 수리비로 전부 다 쓰고요. 그리고 남는 게 있으면 뭐 랩업할 신발이 있으면 랩업비로 사용을 하고, 일단 잔여분은 전부 다 유에스디씨로 교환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유에스디씨로 교환을 했을 때 앞으로 지에스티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 저는 미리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이 상승분을 그 수익을 얻지 못하니까 결론은 손해를 보게 되고요. G, U, 어, 유에스디씨로 이제 교환을 했을 때 G, 지에스티 가격이 앞으로 하락을 하게 되면은 저는 미리 매도를 했으니까 좋은 가격에 결론적으로는 이익이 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무당이 아니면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저는 수익을 확정 짓는 게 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 굳이 지에스티를 길게 홀딩을 하면서 이걸 가지고 단타를 하려고 하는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성격상 약간 리스크를 키우는 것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을 꾸준하게 얻어가는 이런 약간 성격이기 때문에 현재 저는 당일 채굴한 지에스티가 있으면 계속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요. 그리고 또 민트를 하기 위해서 현재는 지에스티와 지엠티가 필요한데 저는 시간이 도래하면 구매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뭐 예를 들어서 한 시간 후에 민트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도래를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뭐 어떤 분들은 한 시간 전에 구매를 할 수 있고, 아니면 하루 전에도 구매할 수 있고, 아니면 이틀 전에도 구매를 미리 해 놓을 수가 있는데, 미리 구매를 하게 되면 저는 그만큼 리스크에 더 노출이 되는 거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하루 전에 이 두 개의 코인을 매수를 했는데 또 예상치 못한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한쪽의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지고 한쪽이 엄청나게 올라간다. 근데 이 하락폭과 상승폭이 만약에 똑같다라고 하면 결론적으로는 영이 되기 때문에 상관은 없지만 이 두 개가 상승과 하락폭이 완전히 똑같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일부분에서 손실이 날 수 있다 라고 이제 생각이 돼서 저는 시간이 완전히 도래를 하고 버튼을 눌렀을 때 민트를 할 수 있는 때까지의 시간까지 확인을 한 다음에 구매를 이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이 지에스티와 지엠티를 민트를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선구매하는 경우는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활용을 하고 있다 라고 오늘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